이천칠 년 카메라가 그것을 찍었다. 백두산 천지 하늘의 호수 속에서 무언가가 깨어났습니다. 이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괴담의 문을 열어주세요. 백두산 정상의 호수 천지. 그날 수십 명의 관광객이 동시에 소리쳤습니다. 저기요. 무언가 떠올라요. 그 순간이 씨씨티비 뉴스에 그대로 잡혔습니다. 다수의 관광객이 정체불명 생명체를 목격했다. 영상 속 검은 형체는 바람도 없는 호수 위를 곡선을 그리며 이동했습니다. 일부 과학자들은 말했죠. 지열 가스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현장에 있던 사람들은 그건 살아있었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이천삼 년, 이천오 년, 이천칠 년 서로 다른 시기, 다른 나라, 하지만 같은 호수, 같은 그림자. 지금도 천지의 심층에서는 열수와 미세 진동이 감지됩니다. 누군가는 그걸 지구의 심장박동이라 부릅니다. 하지만 혹시 그건 괴물의 숨소리가 아닐까요? 괴물이었을까? 자연의 경고였을까? 구독과 좋아요로 다음 미스터리를 깨워주세요. 지금까지 K미스터리였습니다.